이거 하나.
이거는 10,000원.
10,000원하고
13,000원 가격.
13,000원은 이걸로 드려야 되겠다. 네, 샀어요.
만 원에 있어, 양파.
예, 네.
일회용 비닐장갑 두고 있잖아.
아, 이거 할게요. 여보, 장화 신고 해라.
어? 좀 더 떼야, 드문드문 더 떼야 된다. 그래야 뭐. 더.
한 개씩 뽑아 먹을 건데, 뭘죠? 어디가 됐어, 그만 거기까지 하면.
됐나? 그리고 토란가 오나, 토란. 나?
아니, 그래, 있는 거 다 심어야지. 아유, 시원해. 1차 이렇게 삶아서 요걸로 이제 양념을 해서 찜을 하겠습니다. 식초, 소금, 설탕, 물 조금 섞어서 무 절이겠습니다. 고춧가루도 살짝 넣어주세요. 요건 진해서 생수를 좀 섞어주세요. 맛있는 조선간장, 설탕, 식초, 열무김치 국물을 넣어주세요. 고춧가루도 좀 풀겠습니다. 고운 고춧가루를 좀 풀어주세요. 요거 이제 이렇게 해서 만들어서 냉동실에다 넣어놨다 시원하게 먹겠습니다. 이게 새콤달콤하게 하시면 되겠어요. 이 시판 냉면 육수에는 조미료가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렇게 맛있는 멸치 육수를 내서 하면 아주 맛이 좋아요. 냉동실에 잠깐 맡겨둘게요. 자, 간장 넣고요. 갈비 양념 할 건데 배 얼린 거 해동하고 키위도 얼려놓은 거 해동하고 키위하고 배 간 거 넣어주세요. 요거 기름 한번 걸른 건데도 좀 기름이 있죠? 소스. 설탕을 솔찬히 넣으세요. 솔찬히. 요거 압력솥으로 하면 고기가 또 너무 뭉그러지기 때문에 압력솥으로 한번 하고 저는 그냥 요렇게 해서 끓일 거예요. 고추도 넣습니다. 정확한 반숙. 저서 이거는 한 30초에서 1, 2분 참기름으로 마무리하고, 오늘의 갈비찜은 단짠입니다. 단짠. 아주 부들부들하게 잘 됩니다. 나오세요. 다 됐어. 밥 먹자요. 안녕하세요. 저희는 오늘 소갈비찜하고 열무냉면을 해서 먹기로 했어요. 저희 남편이 <laughs> 면을 워낙 좋아해서 열무김치가 또 맛있게 익었어요. 맛있게 먹어볼게요.
어우, 스릴 있게.
그래요?
이 육수가 그거 하네.
아차, 아차, 아차.
응?
저희는 시판 육수는 너무 이렇게 조미료가 많이 들어가니까, 화학 조미료가 많이 들어가니까 닉닉하고 이래서 그 멸치 육수를 맛있게 내서 이렇게 육수를 만들어 봤어요.
응.
그러면 깔끔하고 맛있거든요. 그렇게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. 이거 당신 거 떨어졌어?
응, 너?
어때?
응.
맛있어? 어?
응. 맛있어.
응.
겨자 넣으니까 확실히 다른데?
응?
응?
아, 면 너무 많은데?
<laughs> 많이 먹어.
딱 지금 이게 이 열무김치 익었는 데다가, 어? 이래 먹으면
맞아요.
참, 이게 참 맛이 참.
우리는 간이 딱 맞는데 애들한테는 좀 싱겁지 싶다. 소금 갖다 좀 넣고 먹어라. 워낙 싱겁게 먹으니까. 아니, 원 짜게 먹으니까.
음, 음.
부드러워?
갈비 너무 맛있다. 아, 갈비랑 이래 먹으면 되네.
살살 녹네. 나는 되게 빨갛게 맵게 먹고 싶었는데 못 먹으니까. 너희들이 못 먹으니까.
표현을 못 하겠다.
왜요?
맛을 표현을 못 하겠다. 맛있었어. 왜?
응?
이게
응.
진짜 별미네. 정성 별미네.
응.
근데 자기가 해준 음식 중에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거다, 이거 난 내한테는.
응. 열무냉면? 음.
좀 천천히 먹어야 되겠다.
그래.
너무 정신없이 먹었네.
KTX 탔나?
응? 그러니까. 아, 무궁화로 갈아타야 되겠다, 여보. 응? 무궁화로 갈아탑시다. KTX였네요, 방금. 근데 당신은 평상시에도 콧노래를 엄청 잘하잖아. <laughs> 어?
작사 작곡.
응. 콧노래.
나라를 살렸네. 나라를 살렸네. 이런 거. 이게
응.
너무 너무 허물어지지도 안 하고 너무 딱딱하지도 안 하고 진짜 황금 비율로 삶아냈네.
응. 음.
응, 자, 응.
그러니까 이게 갈비가 압력솥에 일단 푹 삶잖아.
음, 어,
그러면 이제 양념을 안 한 상태, 양념을 같이 해서 삶으면 조금 압력솥에는 너무 빨리 되니까 겉돌아요, 이게. 간이 안 배고.
아, 어, 어,
그러니까 이제 고기가 조금 무를 정도로만 압력솥에 삶아가 간을 다시 한 거는 이렇게 압력솥을 안 켜고 이렇게 하면 간이 싹 뱄잖아, 그지?
음,
지금.
그쵸.
맞아요. 그렇게 해야 돼. 어머, 얘들은 소금 넣고 먹네. 응?
음, 어?
육수는 정말 맛있어.
육수도 맛있고 고기도 맛있고 다 맛있고.
응. 갈비 더 갖고 와야 되겠네.
응? 응?
갈비.
아이고,
응.
면치기 했는데 눈에 들어가 버렸다.
아이고.
아주 좋으네.
아, 좋은 게 아니고 여보 씻고 와야지.
괜찮아?
요거 국물에 밥 비벼 먹으면 맛있겠는데, 우리 막내는?
응, 그래.
응.
원래 냉면에 고기 한 점 딱 얹어주는 거 아니야?
맞아.
<laughs> 근데 이거는,
왜? 실컷 먹어야지.
어?
실컷 먹어야지.
이거는 뭐 나라를 구한 장수들한테나 주는 거지 뭐. 어?
당신 장수 아니었어?
장수지. <laughs>
<laughs>
음.